분주한 도시 한가운데 사는 소년 지후는 매일 똑같고 재미없는 회색빛 일상을 보내고 있어요. 예전엔 상상력이 풍부했지만 지금은 그때의 꿈과 웃음도 다 사라져버렸죠. 주변에 가끔 일어나는 신기한 일들도 이제는 잘 느끼지 못해요. 지후의 세상은 마치 소리 없는 오래된 영화처럼 조용하고 그는 어렴풋이 기억나는 화려한 색깔의 세상을 그리워하고 있어요.
어느 우중충한 저녁, 지후는 답답한 마음에 아파트 옥상으로 올라가요. 그런데 그곳에서 눈에 확 띄는 고양이 한 마리를 발견하죠. 푸른빛이 도는 반짝이는 털에 뭔가 모든 걸 꿰뚫어보는 듯한 눈을 가진 멋진 고양이, 이름은 루나였어요. 지후를 뚫어지게 바라보는 루나를 본 순간 지후의 마음속엔 오랜만에 놀람과 호기심이 반짝였어요. 루나는 우아하게 지후에게 다가오더니 믿기지 않게도 부드럽고 노래하듯 한 목소리로 말을 걸었어요. 너의 상상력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 지후는 깜짝 놀랐어요. 말하는 동물이라니, 그것도 이렇게 똑똑해 보이는 고양이라니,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죠. 그때 안경을 쓰고 학자 모자를 쓴 근엄한 부엉이 한 마리가 루나 옆에 내려앉았어요. 이름은 부엉이 박사였죠. 부엉이 박사는 지후를 한참 바라보더니 말했어요. 흠, 이건 분명 상상력 결핍 증후군이군. 지후는 당황했지만 부엉이 박사는 장난기 어린 반짝이는 눈으로 웃으며 덧붙였어요. 걱정 마, 해결 방법은 있어. 작고 반짝이는 반딧불이 하나가 지후 주위를 신나게 날아다니기 시작했어요. 이름은 팅클이었죠. 팅클은 밝고 호기심 많은 성격이라 제잘제잘 떠들면서 말했어요. 지후 머릿속이 텅 비어있대. 내가 재미있는 이야기들로 꽉꽉 채워줄게. 이렇게 해서 지후를 둘러싼 세 마리의 신비한 친구들이 모이게 됐어요. 루나는 조용히 말했어요. 우린 이 도시에서 점점 사라져가는 마법을 지키는 수호자들이야. 그리고 네 상상력이 사라진 건 그 마법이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지. 그녀는 지후에게 다가와 부드럽게 말했어요. 우리랑 함께하지 않을래? 네 마음속 색깔도 이 도시의 신비함도 다시 되찾을 수 있을 거야. 그 말을 듣는 순간 지후의 가슴속 어딘가에서 오래전에 잊고 지냈던 호기심이 살짝 피어오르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 임무는 바로 도시의 오래되고 조용한 것들에 숨겨진 잊혀진 웃음을 찾는 것이었어요. 루나는 익숙한 듯 골목길을 이끌고 부엉이 박사는 낡은 지도를 펼쳐 들여다봤어요. 팅클은 신나게 앞장서며 어두운 구석구석을 반짝이며 밝혔죠.
지후는 살짝 망설였지만 결국 친구들을 따라 나섰어요. 그렇게 한 걸음씩 걷는 동안 회색빛이던 지후의 세상은 조금씩 반짝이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오래된 폐극장에 도착했어요. 루나는 조용히 말했죠. 여기야. 가장 강한 웃음이 남아있는 곳이 바로 여기야. 지후가 무대 위에 조심스럽게 올라서자 티클이 밝은 빛으로 무대를 환하게 비췄어요. 그러자 어딘가에서 맑고 천진난만한 웃음소리가 터져나왔죠. 그 순간 지후의 뺨에도 희미하게 붉은 빛이 스며들기 시작했어요. 다음 임무는 바로 잃어버린 멜로디를 찾는 것이었어요. 먼지 쌓인 오래된 악기 가게에 들어서자 루나는 조심스럽게 낡은 그랜드 피아노에 손을 얹었어요. 그러자 피아노에서 부드럽고 살짝 슬픈 멜로디가 흘러나왔죠. 지후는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왠지 모를 쓸쓸함과 따뜻함이 섞인 감정이 마음속에서 살랑살랑 피어오르는 걸 느꼈어요. 지금껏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새로운 감정이었어요. 잊혀진 공원 속 티클이 우연히 작은 빈터를 발견했어요. 그곳에서 티클의 빛이 닿자 오래된 풍경들이 하나둘 울리기 시작했죠. 맑고 섬세한 바람의 교향곡이 퍼져나갔어요. 부엉이 박사는 콧노래를 흥얼거리고 루나는 그 음악 속에 조용히 빠져들었어요. 그리고 지후도 모르게 입에서 단순한 새 멜로디를 흥얼거리기 시작했죠. 그 순간 지후의 귀를 막고 있던 무거운 침묵이 살짝 걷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마지막 임무는 바로 사람들 마음속에 숨겨진 부서진 꿈을 찾는 거였어요. 그들은 사람들로 북적이는 시장으로 향했죠. 부엉이 박사가 한 장난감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저건 한 아이의 잊혀진 꿈을 상징하는 물건이야. 그 말을 들은 티클은 괜히 마음이 아팠는지 작게 반짝이며 슬픈 표정을 지었어요. 도시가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 지후는 시들어가는 꽃 한 송이를 발견했어요. 그런데 이번엔 그냥 시든 꽃이 아니라 용감한 기사처럼 보이기 시작했죠. 지후의 입가에 아주 작은 미소가 번졌어요. 루나는 부드럽게 갸르릉거렸고, 부엉이 박사는 고개를 끄덕였고, 티클은 더 환하게 반짝였어요. 지후의 상상력이 드디어 깨어나기 시작한 거였어요. 하나씩 발견할 때마다 달빛의 마법은 점점 더 강해졌어요.
루나의 몸에서는 은은한 빛이 흘러나오고 부엉이 박사의 안경도 반짝반짝 빛났죠. 티클은 전보다 훨씬 더 밝게 반짝였어요. 그리고 도시도 조용히 반응했어요. 달빛을 머금은 듯 반짝이는 모습으로 변해가고 밤 공기엔 잔잔한 허밍 소리가 퍼져나갔어요. 달빛의 마법이 최고조에 이르자 반짝이는 색의 물결이 도시 전체를 감싸 안았어요. 그 순간 지후는 헉 하고 숨을 내쉬었죠. 그의 세상이 눈부신 색으로 터지듯이 물들어 버렸거든요. 거울 속 지후의 모습은 이제 환하게 빛나는 눈과 진짜 웃음을 머금고 있었어요. 드디어 지후에게 색과 기쁨이 돌아온 거예요. 이젠 지후가 도시의 이야기꾼이 되었어요. 사람들이 잊고 살던 마법의 순간들을 이야기로 풀어내며 전하죠. 그리고 여전히 지후는 루나, 부엉이 박사, 반짝이와 만나고 있어요. 그 셋은 아무 말 없이도 도시 곳곳에서 다시 피어난 상상력을 지켜보고 있어요. 지후는 알아요. 자신의 알록달록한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됐다는 걸요.